지금은 우리를 구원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같은 만한 역사. 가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감사하는 자가 되기로 결심하고 돌아가는 자들과, 저들의 가정과 직장과 사업 위에 이 나라와 이 민족 위에. 국정을 맡은 대통령과 나라를 지키는 국군 장병들 위해, 우리 백석견에서 기도하는 후원자들 위해, 저 북한의 불쌍한 우리 형제들 위해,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. 아멘.